아산 열방 빛 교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빛 교회. 네, 감사합니다.
김 목사님, 또 집사님, 또 반주자 선생님 이렇게 함께 또 오늘 방문하게 되었는데 감동 엄청히 받고 참 다음에 또 시간을 내서 차 한잔하면서 귀한 간증을 좀 듣고 싶은 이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여기 열방 빛 교회
감사합니다.
네.
자랑 좀 한번 해주시죠.
저희 교회요.
네.
보통 시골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작은 교회 그리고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는 구경도 할 수 없었던 마을 전체가 불자의 집에 그게 붙어 있었던 그런 마을에서 우상과 사신이 다 물러가고 이제는 이 교회에 이렇게 발걸음을 하시는 분들이 결심은 7분이 하셨고요. 지금 현재 5분이 꾸준히 출석하고 계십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었고 상상도 하지 못했고 56년 된 흙집을 하나 사서 이제 그 부서져가는 흙집에서 쥐가 나오는 곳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이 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어요. 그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고 저희가 지금 올해 15주년이거든요. 12월 1일이. 그런데 여기 내려와서 9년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에 상상도 못한, 그리고 교회 새로 지은 지가 지금 6년째이기 때문에 10년 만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허락하시고 이곳에서 자리를 잡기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열방빛교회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정말 살아있는 간증이 넘치는 그런 교회입니다.
정말 저도 아주 조금 간증을 듣게 되었는데 참 신앙생활하는 젊은이로서 참 도전이 많이 되었습니다. 초창기 이 교회 좀 설립하면서 또 이웃 또 어르신들이 교회 옆에 있는 그 십자가 때문에 참 잠을 못 자고 불편하다. 그래서 십자가를 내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목사님께서 좀 방문하셔가지고 어머니께서 십자가를 내려달라면 내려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참 십자가보다 어머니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교회를 빼려면 빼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어머님께서 참 거기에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참 변화되시고 또 하나님 믿고 이렇게 교회 출석하셨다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요즘 이 젊은 세대든 참 청년이든 이런 성경의 말씀에 순종해서 삶 가운데 드러낼 수 있으면은 좀 하나님께서 이 복을 쏟아 부어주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좀 순종하는 마음으로 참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좀 섬긴다면은 정말 놀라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겠구나 하면서 제 자신부터 좀 돌아봐지게 되고 저도 참 말씀 그대로 좀 삶 가운데 가정에서 직장에서 좀 실천하는 이런 삶을 좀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는데 시골 이런 교회 목회 참 귀한 이런 모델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었고요. 또 저희들 또 왔다고 또 집사님께서 맛있는 고구마까지 구워오셨습니다. <laughs> 너무 잘 먹겠습니다.
열방빛 교회 목사님과 교회 자랑 좀 한마디만 해주세요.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요.
한 가지만 해주세요.
글쎄요. 저희 열방빛교회는 모든 성도와 함께 한 걸음 앞서가는 그런 모든 삶에서 성령님보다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런 순종의 교회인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권사님도 한마디만 해주세요.
와.
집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laughs> 집사님.
네.
집사님.
네.
<laughs> 음.
아유, 부끄럽습니다.
<laughs>
<laughs> 이 나이 많은 저를 이렇게 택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돌아봐 주시고 우리 목사님들한테 우선 감사드리고요.
음, 음,
아멘.
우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멘.
아멘.
그다음에 목사님한테 감사드리고 제 삶의 최고의 날이 날마다 됩니다.
아,
아멘.
예, 그 뭐 더 뭘 바래요.
네.
아멘.
아멘.
예.
참 하루하루가 인생의 최고의 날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집사님 이런 믿음 신앙 보면서 참 너무 귀하네요. 얼굴에 하나님 모습이 정말 그 믿음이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냥 이렇게 전달이 돼서 너무나도 젊은이로서 너무 격려가 돼요.
감사합니다.
저희 뭐 부모님 또 형님들 또 연세가 있으신데도 참 예수님 믿고 이렇게 환한 행복해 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참 감사하고 아름답다는 생각을 갖게 되네요.
다 목사님들이.